집 오자마자, 야자 끝나고 집 오자마자 됐습니다.
나 이십, 이십, 이십 초 전 해볼게요, 님들.
이거 어떻게?
응, 안 바꿔줄 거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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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쓸래? 애들? 쓸래? 애들 안 볼게. 아,
음.
조심해, 얘들아.
어, 뭐야?
아, 누나야.
어, 왜?
어디서 그거 하는지 알겠다.
야, 이거 안 열리는데?
콜라 좀.
어, 이거 안 열리는데?
콜라 좀.
가져가!
알았어, 알았어.
이거 안 열... 아, 아, 아니, 안 열리죠? 오, 됐다, 열렸다. 어, 열렸다.
이거 진짜.
아니야, 또 안 열리네. 아니, 한쪽을 열면 한쪽이 안 열리고. 아니, 뭐 하자는. 아니, 이거 이렇게 여는 거 맞냐? 음. 씨, 어, 됐다. 아니, 이거 뒤집어. 아, 짜증. 아, 씨. 어, 됐다. 열었다. 어. 반대로 열었습니다. 너무 힘든 나머지. 충전기가 있고요. 이거 케이블 선, 그리고 이거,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짜라란. 이걸 뜯. 저는 블루 색상을 샀고요. 진, 어, 은근 예쁜데? 솔직히 색상 나온 게 다 마음에 안 들어서 싫어했지만, 우와. 우와! 오, 깜짝이야. 우와! 어.
알았어, 알았어.
예쁩니다. 그럼 안녕.